그것을 알려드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러 명의 주인을 가지고 있는 유튜브 채널은 누가 주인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MBC, SBS, KBS 방송 3사가 옛날 영상들을 많이 풀고 있죠. 저도 예전 예능들을 볼 수 있어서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채널들을 볼 때마다 개인 유튜브 계정을 가지고 있는 저로서는 방송국 전문 채널인 건 알겠는데 과연 이 채널 회원가입을 한 사람, 주민번호를 쓰고 핸드폰 인증을 한 사람이 누구일까? 개인이 기업의 큰 채널을 가지고 있는 걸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알아봤어요. 우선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건데 방송국 말고도 친구들 여러 명이서 하는 채널들도 있죠. 그 채널들부터 바로 알아봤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집주인이 없어요, 근데 지금.
집주인이 안 들어있어서 저희도 그냥 문 열고
들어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저희 집 아닌데 편하게 앉으세요.
예,
아, 예. 두 분이 계정 같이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누구 주민번호로 그 계정 만드신 거예요?
너 거 아니야?
싸움 잘하는 제 걸로 했습니다.
예,
그럼 통장 입금은?
아, 입금은 저한테 갑니다.
입금은 열로 갑니다. 철저합니다. 철저합니다.
이게 회사로 돼 있어가지고 원래 제가 받다가 사업자를 차리니까 그 사업자로 이제 들어와가지고 공동 사업자?
예.
예, 그래서 같이 받습니다.
구글 애드센스가.
예, 맞습니다.
또 있네요.
거의 예.
김동현. 역시.
오. 계정의 주인인 누구예요?
지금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이죠.
뭐 주인이라고 치면 주민번호는 제 걸로 돼 있죠. 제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고.
독재 체제입니다.
제가 이제 연락이 안 되면 이 친구들은 이제 채널 새로 파야죠.
헤어지면 어떻게 될까 이런 것도 궁금하거든요.
저희끼리 이렇게.
예, 혹시나
만약에 크게 싸웠다.
예.
그럼 어떻게 할래요? 진짜?
화해해야죠. 화해해야죠.
어떻게든 화해해야겠죠. 얘기는 한 적 있어요. 누가 죽었다. n분의 1에서 주기로 했어요. 계속 가족한테.
가족한테.
아, 진짜?
네, 네, 저희는 그렇게 얘기해요.
아, 맞아. 그런 얘기를 한 번 한 적 있어요.
여러 명이서 하는 개그 채널은 채널의 주인이 친구들 중에 한 명이고 수입을 받은 사람이 정확히 나눠준다고 해요. 그럼 커플 유튜브는 어떨까? 커플 유튜브 채널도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두 분 중에
네.
아, 네.
그 유튜브 계정의 주인이 누군지.
계정은 제 걸로 가입이 되었고 애드센스는 여자친구 걸로 돼 있어요.
여자친구분이 이제 통장에서
아, 네, 맞아요.
반반 딱 하는 거예요?
네.
아, 혹시 그러면 안 되겠지만 혹시나 헤어지거나 아니면은 남자친구가 어디로 간다거나 뭐 유학을 간다거나
네. 네.
안 되는데.
새로운 길이 생겼다면 어떤 식으로 나눌 생각이?
저희 헤어질 생각은 없지만 솔직히 먼저 헤어지자고 한 사람이 계정을 포기하자.
맞아요.
바람을 펴서 먼저 헤어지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
형 바람 핀 사람이 이제.
그러면 또 이제.
커플 유튜브도 남자분 혹은 여성분 둘 중에 한 분이 주인이었고 본인들끼리 나름대로 규칙을 정해서 먼저 헤어지자고 한 사람이 그 계정을 가지는 걸로 본인들 나름 규칙을 정해 놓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궁금했던 방송국이나 신문사 혹은 회사, 어떤 단체로 움직이는 기업의 경우는 어떨까? 우선 신문사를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일보에서 유튜브를 만들었는데 이 구글 애드센스 수익도 그렇고 이거 누구 주민등록번호로 만드신 거예요?
네. 주민등록번호는 저 그거 다시 한번 좀 알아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행정적인 절차는 또 저희는 컨텐츠만 제작하고 행정적인 절차는 또 다른 데서 하는 데가 있어서.
아, 그 어쨌든 애드센스는 회사네.
네, 회사죠.
유튜브 계정이 누구 주민으로 돼 있는지 그걸 알아보려고 왔거든요.
아.
여러 신문사, 방송국을 찾아가 봤는데 계정을 누가 인증했는지 모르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 채널에 업로드를 하시는 분들도 글쎄요 이러셨습니다. 일단 계정 자체에 인증이 된 건 일하시는 팀장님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기업이던 공통적인 건 애드센스, 유튜브 수익을 받는 경로는 개인 계좌가 아니고 MBC면 MBC 법인 통장에 들어갔었습니다.
계정이 그 KBS에서 만든 거잖아요. 본사에서.
네네네네.
그게 누구 주민번호로 가입을 한 건가요?
채널 시작할 때 기자 2명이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말고 남승우 기자라고 있는데 그 남승우 기자가 자기 주민번호로 이제 채널을 만들었죠.
예.
어차피 이 채널 성격이 저희는 KBS에서 관리하는 거라 KBS 거기 때문에 뭐 주민번호 누구 이름으로 돼 있어도 관계없고요.
예. 그러면은 이제 다른 KBS 채널도 있잖아요. 그 사람들도 다 직원들이 주민번호로 한 건가요?
그 담당자 이름으로 일단 가입을 할 겁니다.
네.
채널은 이제 전체적으로 KBS 채널로 묶여가지고 이렇게 통합적으로 관리는 하는데 그건 뭐 회사 계좌로 들어가요.
오늘의 결론, 여러 명이 있는 유튜브 채널의 주인, 기업이 아닌 팀 단위는 그 팀들 중에 멤버 한 명이 주인이었고 방송국이나 회사는 직원 중에 한 명이 채널의 주인을 하고 수익은 기업의 통장으로 받았다. 원래 유튜브 계정은 다른 명의로 인증을 하거나 번호를 바꾸기 쉬우니까 보통은 회사에서 만들 때도 따로 직원에게 계약서 같은 걸 받는다거나 하지 않고 그 채널의 부서에서 관리를 한다고 해요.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